딸, 어제 깔아준 알림 어플 너무 좋다. 너무 신기한 거 있지? 이게 내 아빠보다 낫다.
좋다니 다행이긴 한데, 에이, 그래도 우리 아빠가 낫지.
아이고, 내 아빠는 누워서 휴대폰만 한다. 야, 그래, 알았어. 바쁜데 끊자.
응, 엄마 나중에 봐.
어.
사랑의 알림이가 전해드립니다.
뭐지? 응? 그건 뭐지?
오늘 거기 다시 가자. 날씨 좋다.
그래, 여보.
봤지?
아니.
뭐 봤는지도 안 물어봤는데.
엄마!
아연아, 못 본 걸로 하자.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 엄마 지금 제가 뭐 했는지는 알고 나는 소리야?
아니까. 다 아니까 엄마 말대로 좀 하자. 아연아, 아연아, 멈춰봐. 보현이 이제 고삼이고 우리 집 기둥이야. 고작 그런 일로 앞길 막을 수 없잖아.
고작, 고작 그런 일? 엄마한텐 그렇겠네.
미안하다, 엄마가. 정말 미안해, 아연아. 해준 것도 없는데 바라기만 해서 미안해.
근데 할머니 오빠는 어떤 사람이야? 오늘 만나러 간다며.
할머니 오빠? 할머니 오빠는 잘생겼지. 키도 크고 환칠하이. 공부도 잘해서 할머니 공부도 알려주고 그래. 너는 그렇지. 그땐 이런 일이 더러 있었어. 자, 우리 고구마 먹자.
그래.
응. 고구마.
할머니는? 할머니도 고구마 좋아했었잖아.
할머니는 인자 나이 들어서 단 거 안 좋아해. 주연아, 고구마가 영어로 뭐게?
뭐더라? 아, 그 무슨, 무슨 포테이토인데?
Sweet potato. 공부했어. Sweet potato.